안녕! 나는 서이떠이! 야, 오늘은 화장 영상을 찍어볼 건데, 짜잔! 어때? 보여? 하얘지는 거. 보이지, 보이지? 나 원래 이렇게 화장하거든. 약간 모기 물린데도 잘해줄게. 너무 하얘졌어. 아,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제가 <laughs> 야, 이거 너무 하얘졌다. 야, 손으로 조금 발라주면 더 예뻐진 거 같지 않냐? 아, 언니 오빠들도 있었어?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거는 볼터치. 원래 화장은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야. 새로 산 건데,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화장품 이걸로 해볼게. 너 조금 약간 해줘야 돼. 어때? 나 조금 예뻐진 것 같지 않냐? 짜잔! 이건 아트박스에서 산 거야. 아트박스 아는 사람은 손 들으셈. 잠깐만 예쁘게 좀 할게. 아, 너무나. 이렇게 잠깐 거울 보고. 약간 보이냐? 이렇게 조금씩. 뭔가 잘 된다. 밑에도 조금 해주자. 세련돼 보여. 오, 이쪽 눈이 예뻐, 이쪽 눈이 예뻐. 근데 나한테 구독, 좋아요 하는 건 있지 않아? 이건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아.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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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. <laughs> 미안. 이렇게 해줘야지 세련돼 보인다고. 아이라인 해볼게. 거울 보려면 거울이 없어서 방금 이거 했던 거 거울 보고 할게. <laughs> 미안, 얘들아. 아, 나 장원영 되고 경서처럼 되고 싶어. 나 이거 잘했다. 잘했지? 잘했어, 이거. 잘했어. 잠깐만 더 진하게 하면 됐다. 이 정도면 됐어? 이 정도. 오, 예쁘다! 와, 대박. 이거 아이라인 혼자서 그렸어. 약간 이렇게 찍어줘야 돼.
이렇게 찍어주고 잠깐 약간 발라주자. 딸기꽃? 아, 나 예쁘지? 아, 나 예쁘지? 나 예쁘죠? 너무 예뻐! 나도 남친 있어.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예쁘게. 잠깐만, 아이라인에 손에다 조금 묻혀. 그 눈썹에다 약간 발라줘. 안녕, 나 이거 진짜 예쁘지, 이거? 나 오늘 처음으로 이런 화장했어. 잠깐만, 내가 포즈 좀 취할게. 세 번? 머리 묶어봐. 근데 너 있잖아. 나 보고 사랑에 빠진 거 알아? 그러면 안녕.